가능함. 그럼 될 걸.
그럼 하- 해볼 수 있지 않나?
그러면 가능성 있지.
냉.
할만하지. 얘 궁 곧 차겠다?
앞에도 방패 들어. 반피? 삼분의 일. 조금만 더 버텨봐.
나 방패 끝났어.
아직, 아직 못 잡았어. 어, 그럼 내가, 내가 봐.
잡았어.
됐음. 뺄 거야, 들어갈 거야. 이건 좀 봐야 돼.
난 들어가려고 했는데?
너 뭐 알아서 봐, 봐.
천천히 이건 위치 잡으면서 들어가려고. 철거만 치워.
레, 윌라드 공 십 초?
응?
너 뛰셔 들어가겠다.
앞에 철거만이 막고 있어가지고 제대로 못 들어갔어, 타이밍. 못 잡았어.
레이트는 딜 안, 아니 뭐야, 윌라드는 안 맞았고.
몸으로 버티는 거다, 지금. 어, 생록 싸움에서 버텨야 유리하게 온 거라.
이퀄 잡음.
잡았어.
아우, 씨. 이제 도핑이 사네.
나이스! 엘리샤의 무릎! <laughs> 미친 더블 엠프.
거기서 두 명이 맞네.